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습관 챌린지 68일 도전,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66일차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오늘 말씀드릴 66일차 습관 챌린지의 제목은요. 양극화의 어느 쪽에 속하는가? 여러분들은 양극화의 어느 쪽에 속하는가요? 가속화가 많이 되고 있어서 양극이 완전 확연하게 드러나고 있잖아요. 부로 선택을 할 것인지 아니면 가난으로 선택을 할 것인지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실 건가요? 여러분의 선택하고자 하는 의지에 따라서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가 배움인데 배움의 목적은 스스로 선택을 하면서 산다는 것입니다. 양극화에서 내가 원하는 이쪽 오른쪽에 부를 향한 그런 쪽으로 여러분이 원하신다면 내가 배워야 되겠다. 나는 이쪽 부를 향해서 또는 성공을 향해서 선택의 의지를 보여야 되겠다라는 자신의 강한 의지가 보여야 됩니다. 그게 배움으로 같이 연결되어야 하겠지요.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스스로 자신의 가치를 확고히 높이도록 하는 것입니다. 불확실한 VUCA 세대라고 하잖아요. VUCA 세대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불확실함을 극복하시겠습니까? 자신의 가치를 확고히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민기 교수님의 인생책이라고 항상 하는 변화 시작 하루 1%라는 이 책을 읽고 있는데 이 책에 긍정적인 파생 효과라는 말이 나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긍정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칠까? 그걸 쭉 긍정적인 파생 효과를 쓰고 하다 보면 당연히 내가 그렇게 해야 되겠다. 지금 현실에 있어서 내가 현실에 있어서 자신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좀 더 더 해야 되겠다라는 것이 확실해집니다. 불확실합니다. 긍정적 파생 효과라고 말을 하지만 이게 진짜 될지 안 될지, 그 불확실성을 위해서 내가 지금 이거 해야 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겠지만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십시오. 무조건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 의지, 또 여러분이 스스로 가치를 높일 수 있고 높이고자 하는 여러분의 의지, 어느 쪽으로 선택할 것인지, 여러분들 양극화 어느 쪽으로 선택하실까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양극화의 어느 부분에 속하는가? 첫 번째, 여러분 선택에 달려있다. 두 번째는 선택하는데 의지를 보여야 된다. 세 번째는 자신의 가치를 높여라. 이런 이야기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과 함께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과 함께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여러분들 늘 명심하시고 여러분 선택의 의지에 따라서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 66일차 울랄라 김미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